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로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찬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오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자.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어, 햇볕이 굉장히 좋은데 날씨는 춥더라고요.
오전에 제가 어, 잠깐 산책하는데 햇볕이 좋아서 옷을, 옷을 가볍게 입고 나갔다가 어이구 추워서 혼났습니다. 아직은 어, 겨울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잠시 나가더라도 따뜻하게 옷을 입으셔서 감기 걸리지 않고 코로나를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십사 절 보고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분은 어떤 분이냐? 곧 승천하신 분이다. 우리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부활하셔서 다시 승천하신 분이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 계시니 그분은 승천하셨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는 도리, 이것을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어다 굳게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리를 믿는 도리, 이 복음이죠. 복음. 우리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한 이 복음을, 이 복음의 길을, 복음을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굳게 잡으란 말이 굉장히 뜻이 있습니다. 일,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부 성도들은 유대교를 믿다가 기독교로 개종해서 은혜 받고 살다가 다시 또 핍박이 다가오니까, 로마 군대와 유대 종교에서 핍박이 다가오니까 그것을 참질 못하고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 돌아가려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바와 같이 이 사람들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 사십 년 지나올 동안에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잊어버리고 그 약속을 굳게 붙잡지 못하고 환경 보고 사람 보고 또 상황 보고 믿음이 떨어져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지 않았더냐. 그들은 결국 가나안 가서 안식을 누리지 못했지 않느냐. 그것을 보면서 너희도 너희도 또 유대교 믿다가 기독교로 와서 복음을 듣고 받다가 또 조금 어렵다고 해서 좀 시험 든다고 해서 옛날에 구약의 광야 백성처럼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그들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것을 경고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큰 대제사장 계시다. 모세보다 더 크시고 천사보다 훨씬 더 위대하신 큰 대제사장 계시니 그분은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메시아시다. 우리가 이 믿는 도리, 이 복음을 굳게 잡아서 다시 어리석게 옛날로 돌아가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 장은 그래서 사 장 일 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엔 이르지 못할지 있을까 한다. 안식을 받아놓고도 가나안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한 것처럼 또 너희도 또 그럴까 내가 염려스럽다 하시면서 오늘 십육 절 보니까 그러므로 때를 따라 돕는 긍휼을 얻기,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고 말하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가라고 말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그러면 믿는 도리가 무엇인가 다시 봅니다. 이것은 믿는 도리는 이 장 오 절로 육 절까지 쭉 나왔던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 죄를 구속하신 예수. 이분은, 이분은 충성된 대제사장 되어서 백성의, 백성의 죄를 구속하신 그 도리, 그 진리, 그 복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는 복음을, 믿는 복음을 굳게, 복음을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굳게 잡아서 십자가 단단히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굳게 잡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계신 곳입니다. 성부 하나님 계신 곳, 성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의로우신 하나님 존전에서 추방당했던 사람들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죄를 짐으로 불순종, 불순종의 죄를 짐으로 에덴 동산 추방당했던 죄인들이 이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갑니까? 아무나 들어가지 못합니다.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은 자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놀라운 죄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는 들어감. 아, 그렇습니다. 들어감. 들어감과 추방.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어 추방당한 사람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하나님께 다시 들어갈 수 있냐는 겁니다. 그것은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이 굉장히 반복되어 강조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앞으로 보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십 장 십구 절에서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 같은 죄인 은혜의 보좌 앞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우리의 큰 대제사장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큰 대제사장 계시기 때문에 그 대제사장 은혜를 믿고 한 것입니다. 중대사며 히브리서 핵심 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에게는 큰 대제사장은 어떤 분이십니까? 승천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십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동정하지 않은 분이 아니라 우리 연약함을 모든 면에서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았지만 그러나 죄는 없는 분입니다. 그것이 십오 절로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지만 죄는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 다시 우리 승천하신 분입니다. 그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승천하시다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것은 그냥 승천한 것이 아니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심을 입으시고 내려오셔서 죽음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서 죽음의 고난을 받으사 우리 모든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다시 올라가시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고난당하시고 다시 높은 곳에 올라가신 분이 큰 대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이 점을 이 장 십칠 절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저가 범사에, 이 장 십칠 절 이렇게 말씀했죠. 이 장 십칠 절. 자, 그러므로 그가 범사 형제들과 같이 되어 되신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셨다 이 말이에요. 예수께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의 하늘 보좌에 계시기 때문에 다시 오신다는 거죠. 그것이 복음이란 것입니다.
우리의 그, 그분은 예수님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않는 분이 아니다. 이 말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실수가 많고 잘못하고 또 어떤 어, 환경에 약해지고 우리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동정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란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하고 허물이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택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 동정하시, 동정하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합당한 대제사장 되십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처지와 형편을 대변할 수 있는, 아시기 때문에 대변할 수 있는 불쌍히고 사랑으로 덮어주는 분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시면서도 죄는 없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당하는 연약함이나 시련, 죄의 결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죄가 있는 분이라면 자신의 죄 먼저 해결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없지만 죄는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짊어지고 죽었다가 부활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내 자, 내 모습 보고 내 실수 보고 내 잘못한 거 보면 안 되고 예수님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사랑을 힘입어서 떳떳하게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십오 절이죠. 십육, 십칠 절이죠. 아, 십오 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믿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 이 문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 때를 따라 돕는, 우리는 약할 때가 있고 부족할 때가 있고 실수할 때가 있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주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간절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그때를 잊지 않고 그때마다 우리 연약할 때, 넘어질 때, 자빠질 쓰러질 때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히 생각합니다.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보좌를 베풀어 놓으시고 우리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우리를 주, 우리 주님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주님 그때 도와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실 은혜의 보좌를 열어놓으시고 기다리시지만 우리가 때를 따라 어려울 때 주님을 찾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예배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도우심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도우시는데 기도한 자에게 구하는 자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돌아가시 전날 밤 일곱 번이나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때를 따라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때를 따라 도와주십니다. 사람은 때를 따라 도와줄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 항상 살아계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지를 창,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때를 따라 도와준 하나님이 계십니다. 얼마나 든든합니까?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무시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십오 절 다시 보겠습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믿음으로 나갈지니라. 적극적으로 기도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때를 따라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믿음뿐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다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때를 따라 도와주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메시아 예수님을 사랑하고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셔서 은혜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새물결 가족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때를 따라 도우신 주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감사합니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가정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저희들 오늘 귀한 말씀 받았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 메시아 되신 예수님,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기를 원합니다. 상황이 어려워지고 세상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서 때를 따라 도우신 주님을 만나도록 도와주옵시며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믿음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다 했죠? 자, 이제 오늘 가정예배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